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기만입니다. 구독자가 320명이 됐네요. 여러분들의 응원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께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피보나치 조정대에 대한 지표를 공부를 하시다가 검색식으로 61.8에서 76.4까지 구간을 찾기가 힘들다라는 글을 적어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구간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알고 보면 너무 쉬운데 어려운 게 검색식이거든요. 이런 이제 지표도 이제 마찬가지고요. 자, 이 차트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일목균형표. 자, 기간값은 이제 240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잠시 설명드리면은 구독자분께서는 이 구간 61.8에서 76.4 이 구간을 검색식으로 찾아내고 싶다, 이제 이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. 저도 이 부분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보질 않았는데 이제 잠시 또 찾아봤습니다. 자, 마침 제가 생각했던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네요. 원래 오늘 영상은 당일 주도주들 중에서 피보나치 조정대 구간을 좀 디테일하게 잡는 법을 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, 오늘은 일봉상에서 1년 중 고가와 저가 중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0.618에서 0.764 이 구간을 검색해내는 방법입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두고요. 0150 조건 검색을 열어주신 다음에 아까 어디 있었지? 조건. 이 글씨들이 다 비슷비슷해서 조금 어렵습니다. 이게 맞나? 아, 네, 이게 맞습니다. 자, 이곳에 보시면은, 자, 일단 주기는 1주기로 하셔야 되겠죠? 그 다음에 1년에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찾는 거니까 240봉 이내에서 종가, 현재 오늘의 가격이 240봉 이내에서, 이 말을 잘 이해를 해보세요. 최고가 빼기 최저가, 변동폭이 최저가 대비 바닥에서부터 기본 조건식은 10% 이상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 구간을 23.6에서 38.2 검색. 이 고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61.8에서 76.4지만은 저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23.6에서 38.2 구간이거든요. 여기에서 보시면 최저가 대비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곳을 23.6에서 38.2로 적으셔야 61.8에서 76.4가 되는 거죠.
네, 잘 된 것 같네요. 그럼 반대로 이곳을 76.4에서 100으로 만들어 보면 신고가 근처에 있는 것들이 막 나오겠죠? 검색.
내일 거래 정지될 수 있습니다.
여기 빨간색 부분은 1년의 최고가. 자, 이렇게 일봉에서 1년 동안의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중에서 61.8에서 76.4 구간을 검색하는 조건식을 알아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중에서 분봉상에서 23.6 구간에 있는 종목이나 38.2 구간, 이 원하는 구간대에 있는 종목들을 검색하기 위한 조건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저도 이제 그 조건식으로 이렇게 모든 구간대를 디테일하게 이제 다 잡아내는 거죠. 피보나치 되돌림 20에서 25% 구간, 50에서 764 이렇게 원하는 구간을 만들어서 그 위치에 있는 종목만 검색하는 검색식입니다. 이 영상 만드는 대로 바로 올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